네, 안녕하세요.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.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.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. 이번 컨텐츠는 피파 온라인 사에서 천오백만 비피까지 얻을 수 있는 찬스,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. 피파 온라인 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게임 소식 이벤트에 들어가시면은 제일 상단에 있는 피파 온라인 사 모바일 사전 등록 중이라고 글이 보일 겁니다. 클릭 한번 해주시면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, 드디어 피파 온라인 사가 저번에는 씨비티, 이번에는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. 이 정식 오픈하고 피파 온라인 사 유저들을 모바일에서도 많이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자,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간단하게 예전에도 윈터 시즌에서 사전 등록 이벤트 같은 게 있었던 걸 기억하실 거예요. 그것처럼 피파 온라인 사 모바일을 사전 등록하면은 보상을 즉시 지급하는데, 보상이 사전 등록만 해도 삼백만 원 비피부터 천오백만 비피, 그리고 모바일에 필요한 모바일 이강인 카드와 황희찬, 이렇게 선수팩을 준다는 거, 비피 플러스 선수팩을 준다라는 보상이 있습니다. 사전 등록은요 여러분들 십 초도 안 걸립니다, 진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만 입력을 등록해놓고 심지어 피파 온라인 사 모바일을 안 해도 일단 등록했다라는 것 자체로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여기서 더 이득을 더 불리려면은 접속만 해도 보상받는데 이거 접속 안 하면 손해겠죠? 출시 이후에 접속까지 해주면은 엘에이치 포함 클래스 오버롤 팔십팔 이상 선수팩부터 천만 비피를 그냥 통으로 준다고 합니다. 기간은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구일까지니까 한 십 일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십 일 안에 꼭 사전 등록을 하시고 명장TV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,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은 이렇게 꿀 정보 받을 수 있겠죠? 여기에다가 이제 정식 오픈 후에 지급을 또 받을 수가 있는 이 선수팩들까지 사전 등록하면 이것들을 준다라는 거죠. 근데 즉시 지급은 삼백만에서 천오백만 비피. 일단 저도 사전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체크해 주시고 사전 등록. 자, 여기서 체크는 이벤트 등 프로모션, 이건 뭐 그냥 문자로 여러분들이 이제 피파 온라인 사 모바일이 시작이 된다, 뭐 이렇게 알람을 받을 수 있는 알림 문자에 동의하는 거예요. 뭐 크게 뭐 안 좋은 건 없습니다. 사전 등록을 완료를 했네요, 제가. 자, 그리고 이미 피파 온라인 모바일 사전 등록을 완료했다 하더라도 다시 참여하면 보상을 수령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원활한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휴대, 휴대폰 번호를 업데이트 해주실 수 있는 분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월 십일이 되면은 피파 온라인 사 모바일에 접속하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접속 보상이 아까도 말씀드린 엘에이치 포함 오버롤 팔십팔 이상 선수팩, 그리고 천만 비피. 그러니까 여러분이 플레이를 안 해도 그냥 둘러만 보려고 접속만 해도 천만 비피랑 선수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명장TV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이 업로드 될 예정인 이 영상 보시고 꼭 여러분들 사전 등록 미리 해놓고 유월 십일이 지나고 유월 삼십일까지, 유월 말까지 전에 접속 한 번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득 볼 수 있다라는 거 전해드립니다. 유튜브의 명장TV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.